아, 좋을 것 같아요.
어우. 아,
변화를 또 지켜봅시다.
설레임에 설레임을 계속 넣고 있네.
아, 나는 자기소개서 빵꾸 났네. 영수님이 진짜 의였어.
영수님이요? 뭐지?
영, 영수.
아, 영, 아.
네. 어. 어. <laughs> 적응, 적응이 안 되네 아직도. 아.
커피 먹으세요. 커피 드세요.
어.
오늘 깠어?
네, 다, 다 까놨어요. 다 까놨어요. 일부러 드셔. 음. 네, 나는 팔십구 세요.
몇 살이라고? 몇 살이야? 몇 살? 몇 살? 몇 살?
서른셋, 서른셋.
셋?
네.
어, 많다며! 뭐야?
아니, 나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난 진짜로 이렇게 안 봤어요, 두 분을.
아, 근데 진짜.
어. 아니, 난 진짜로 그렇게 안 봤어. 그렇지 않았어?
나, 나는 정수 동생이 나 배신 깔 줄 몰랐어.
아, 근데 나는 익숙해.
난 솔직히 우리 우리들은 알고 있었어, 그죠? 첫, 첫날 우리 우리들 만났을 때 내가 봤을 때 우리들이 제일 많지.
만났을 때 그냥 예감을 하고 있었어요. 음. 아니 뭐 어떻게 봐도 필당이들인데 뭐. 아니 뭐 어떻게 봐도 필당이들인데 뭐.
여자분은 여자는 서른 살이 한 명이었어. 삼십 대가.
근데 여자분들 진짜 어린 것 같았었는데 진짜 어렸어. 처음 하신 분이 구십육 년생이라고 하셨어요?
변신.
네?
변신.
안녕하세요, 정자입니다. 저는 일단 나이는 구십육 년생이에요.
구십육?
네, 스물여섯 살이고요.
네.
내가 질문했으면 안 끝났어. 계속 할 수 있어.
아.
그럼 여자
한체대? 한체대 나왔어?
네. 아, 한체대랑 자주 했죠, 시합.
아.
상대팀으로. 한체대 자주 가고.
바뀌었어요? 바뀌신 분도 있어요?
우리?
네, 소개 듣고 나서?
우리끼리 얘기할까?
아, 이제 얘기하긴 해야지 이것도.
우리끼리 얘기해야지.
우리끼리 오픈해야 되는 거야?
방송도 해야 되니까.
맞아.
우리끼리 다 오픈하면은 방송 쓸 게 하나도 없잖아.
아, 그러면은 다시 제대로 그걸 썸네일을 잡아줘요. 딱 분위기 있게. 딱 분위기 있게. 지금 저봐 일어났어. 빨리 빨리 잡아줘. 자, 시작.
자기소개 듣고 좀 이제 생각이 음. 바뀌신 분 계세요?
이거.
그렇지. 본인부터 얘기해야지, 본인부터.
막 본인부터 이렇게 돌아가야지.
아, 근데 저는 좀 확실히 그게 이미지랑 얘기하는 건 되게 달라서 조금 이제
음. 음.
아니, 누구 줬었지 반지?
전 영자님.
영자.
영자님 줬는데.
네.
네. 좀 다른 분들도 좀 매력이 보이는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생각했던 거를
맞아.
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음. 그럼 그, 그 밥을 한번 데이트 해보고 싶다라는 분은 어떤 분?
되게 한 두세 분 정도 생긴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추가로.
두세 분?
네.
어.
그러니까 데이트까지 아니더라도 얘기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궁금하다.
네, 궁금하다.
음.
네.
근데 오히려 영식님이 얘기했을 때 여성분들이 다 엄청 좋아하더라고.
음.
아니, 아니요.
완전 정답만 얘기하는 거야.
맞아.
음, 그죠 그죠? 그래서 내가 아까 옆에 있다가 아, 이거 한마디 해야겠다고 <laughs> 하다가 아 됐다 이제.
정답, 정답
아 근데 전 좀 경험이 많이 있다 보니까 조금
경험?
연애 경험?
여자 경험?
아, 연- 연애 경험이든 뭐 삶의 경험이든 음. 좀 그런 부분에 생각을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왜 여기 형들이 더 많은데 왜?
아,
우리 우리 고작 내 몸에 미들이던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막 잘못했던 것도 있고 저도 좀 바뀌었어요 사실.
음.
근데 저는 그 뭐지? 무용하시는 분 그분도 멋있고 음. 펜싱 하시는 분 그분도 멋있고.
펜싱, 펜싱도 되게
어 나도 펜싱도 조금 인상 있더라고요.
음, 되게 솔직해 보여.
다 똑같냐?
제가 예술을 안 하다 보니까 전공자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분들 보면 되게 음. 원래는 어릴, 옛날 어릴 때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어릴 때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아 반바지 입고 한번 찼어야 되는데.
그래, 한번 빌렸다 야.
맞아.
저 진짜 여기까지 올라가. 바로.
지금 안 늦었어.
키가 큰데 거기가 올라가니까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좀 유연해가지고.
근데 발차기도 발차기인데 약간 날라차기나 뒤돌아차기 약간 이런 거 보고 싶어.
지금도 안 늦었어. 보고
아까 날라차기 하더만.
저는 근데 못 떠요. 무거워서.
왜 뒤돌아서 한 회축, 회축, 회축까지.
회축. 허공에 잘 안 차는데? 앞에 서 있어야 되는데. 아 장난.
내가 손반 들고 있을게.
머리 위로 머리.
반 찢어질 것 같아. 우리 영수님.
응.
나?
응.
난 그냥 기존에 똑같은 것 같은데.
영자.
근데 영자는 사실
영자님?
네.
부산이잖아.
아 부산이 이제 유일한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근데 진짜 말투가 딱 보였잖아.
유일한 부산. 근데 네 시간 반이라고 했을 때 약간 예상은 했어.
아니, 아니라. 사람대잖아 거기.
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부산에
산대잖아.
음.
그래요. 그 아버지가 그 차 타고 데려다 주신 건가?
아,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끝까지 캐리 끌어줬잖아요.
그러니까 여행 겸 왔다가
그게 난 그게
아버지가 또 직접.
어, 따뜻하다. <laughs> 아빠 가도 될 것 같아. 아닌가?
아버지가 태우고 주셨나 보다.
사랑받는
딸내미. 네.
아버지가 이제 남자도 한번 보고 아 망했다.
그게 그게 딱 봤을 때 와, 저분 부담되지.
부담되지. 솔직히 부담되지. 우리 입장에서 예를 들어 뭐 장열이 될 수도 있는데
부담되는 거야.
굉장히
너무 이렇게 금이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그게.
외동 외동딸이다.
그래서 외동이잖아.
외동딸.
외동딸이니까. 어.
외동은 좀 그게 있어.
저도 외동인데.
누구인가?
저도 외동인데.
이거 다 이거 달라 이거 달라.
남자 외동은 별로 그냥.
이거 달라.
심지어는 아버지랑 같이 간다며.
금이야, 옥이야.
저는 음. 어제 반지를 영 정수님한테 줬었는데 어 정수님한테
정순? 어.
언니?
줬었는데 어, 언니한테 줬었는데 근데 원래 봤을 때 이미지 중에 어제 인터뷰했을 땐 나는 이제 제일 괜찮은 분 했으면은 자매가 이미지가 비슷하잖아. 그래서 그 자매를 얘기했단 말이야.
어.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고르라면 이제 정순 언니 쪽으로 선택을 했는데 어, 어차피 어, 뭐 허벅지를 키우면 되고. 어.
근데 정순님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유쌍을 좋아하게 만들어야지.
정순.
그러지, 그러지.
어, 맞아.
그러지.
아니 아니 그 언니 언니.
만들어야지.
맞아.
맞나요?
거꾸로 쌍을 무쌍 수술로 바꿔버려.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내 눈은 소, 내 눈은 진짜 이거 이쁜 눈이라서 안 돼. 없으면 안 돼.
예뻐.
정순이 쌍꺼풀을 못 이기는구나.
음.
아까 누구라 했어?
유, 유.
아,
저는 반지는 그 정, 정숙, 정숙님 좋고.
님 음.
근데 저는 그건 있더라고요. 그거 해보니까 다들 너무 괜찮은 거야. 나도 너무 괜찮은데 막 이런 입 발린 소리가 아니라 그냥 딱 그게 느껴졌어요.
음.
만약에 내가 진짜 이걸 serious하게 진짜 누군가를 좋아해서 만나야겠다 하면은 그렇게 나누니까 보이더라고.
음.
뭔 말인지 알아요?
좀 더 진지하게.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음, 뭐 잠깐 이 사람을 알아볼까, 썸 탈까 이런 거 제 의미도 없단 말이지.
현실적으로. 네, 맞아.
저도 이제. 그러니까 그게 하고 싶지도 않고 그럴 나이도 아니고 시간도 아까워. 그래서 음. 정말 잘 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게 누굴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보이더라고요.
음.
그냥 아니면 그냥 말고 뭐 이런 느낌으로.
음,
그러니까 이게 아니면 다 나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냥 다 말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음. 음.
솔직히 흔들리는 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건 현실적인 건 내려놓고 눈이 이렇게 안 가고 있다가 이렇게 가는 건 있어.
음.
소개하니까 확실히 재밌네.
재밌어. 이게 소개를 해야 돼.
어, 이게 좀 그 사람이 보이는 것 같아.
보여. 현실적으로 진짜.
아, 이 사람이 뭐 어떻겠구나 막 이런 거 다.
현실을 무시할 수가 없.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첫인상은 첫인상이고.
어제 그냥 진짜 엠티 느낌이었는데 이제 조금, 어, 확실히.
바뀐다 이거지.
애정촌 느낌.
잘해 되게 제작진분들이. <laughs> 어, 어 진짜.
짬밥이 있는데. 방송만 몇 년 한 사람들.
아 갑자기 손톱 보게 되네. 그거 누가 뭐라 그랬더라?
영자.
아, 영자.
근데 그건 저 되게 중요하게 봐요. 손톱 깔끔한 거.
뭐 뭐 뭐? 어씨 더러운데?
손톱 깔끔하고 코털 안 나오면 되게 사람이 달라 보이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급하게 파내죠 지금. 급하게 파내죠. 정수 씨 급하게 파고 있어요.
아.
그래서 저는 오기 전에 딱 오기 전날 손발톱 다 깎고 오긴 했어요.
깎았어, 깎았는데.
깔끔하다.
손발톱, 코털 다 깎고 오긴 했어.
나도 코털까지는 다 아니 안에 있는 소- 털까지 육 일 치잖아. 육 일 치니까 안에 털을 다 없앴어.
어, 맞아.
다다다다다.
육 일 뒤에 일로 와도 되니까 내가 일단 다 잘랐어.
어.
호르몬이 많인가 봐.
호르몬?
육 일 만에
여기 나 진짜 여기 이거 대고 해서 저번 주에 왁싱 여기 다 없앤 게 가슴털이 원래 여기부터 쫙 있단 말이야.
진짜로?
안 어울려.
완전이야. 이거 냅뒀어야지.
가슴털이 많아서 진짜 약간 그래서 예- 옛날에 다 연애하다 보면은 딱 열면은 알지 뭔지 막 아우 이런 데 열면은 늑대 늑대 같이.
늑대.
얼굴은
근데 여기서는 좀 그러니까 어.
얼굴은 미소년인데 몸은 늑대야.
야, 또 몸에 털이 진짜 많아.
좋습니다.
맞아, 왕자도 있잖아.
털도 많고.
아 제일 궁금하다. 영철님 누구랑 될지. 제일 궁금.
누굴 선택할지도 궁금하고.
데이트 같은 거 누구랑 할지 제일 궁금해.
짜장면 먹으면 어떡할 거야?
근데 내 입장에서 영철님이 나오잖아. 나 그러면은 너무 일단 되게 좋을 것 같아.
재밌잖아.
안심 안심 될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그게 연애 그런 걸 떠나서 너무 재- 재밌을 것 같아 그 데이트가.
저요?
예.
아, 그런 이미지 아닌데.
야, 진짜 데이트를 이제 하는구나 밖에 나가서.
그런 이미지가 아니라니.
아, 근데 이번에 여자 선택할 것 같아.
마음 아프겠다.
근데 근데 짜장면 먹을까 봐 너무 무서워.
나.